이것이 스타렉스의 본질이다. All New 스타렉스. 안녕, 나는 All New 스타렉스야. 오늘 내가 주차장에 주차하러 왔는데 아, 오늘 첫 운전이라 떨려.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.
난 그래도 멈추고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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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 날 것 같아. 더 가야 되겠다. 어, 여기 주차 자리가 있는데, 아! 이런 프라이드가 접촉사고를 냈어. 망했군. 일단 전화해봐야지. 이름이, 아니, 전화번호가 공일공 구칠구칠 삼칠공공이네. 뚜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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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룩.
아, 예, 왜 부르셨어요?
아, 혹시 프라이드 이공일오 차주분 되세요?
아, 예, 맞아요. 근데 왜요?
아, 제가 여기 주차하는데요.
네네.
저 그 접촉사고 내가지고요.
네, 접촉사고요. 바로 경찰 부를 거예요. <laughs>
잘도 날라가네요. 아,
액션.
어, 시동이 꺼진다. 어, 어떡해. 시동이 꺼졌어.
자, 여기 레카 이공일구 호출 바란다.
네.
네.
위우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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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우와, 살려주세요. 정의는 승리한다.